안녕하세요, 대표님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에서 진짜 매출을 올리고 싶은 분들, 상위 노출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아니 남들은 도대체 뭘 하길래 저렇게 잘 팔릴까 고민하셨던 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솔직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온라인에서 물건 팔아보면서 별의별 방법 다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트래픽이랑 가구매 그리고 리뷰예요. 이거 솔직히 다들 알고 계시죠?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abusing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업계에서는 거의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저도 처음엔 이게 맞나 싶었는데 결국 다들 그렇게 하더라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리뷰 하나도 없는 상품 업로드 하면은 어떤 것 같으세요? 이거 고객 입장에서 솔직히 구매하고 싶을까요? 대표님들도 구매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온라인에서 이것저것 많이 사보지만 리뷰 없는 상품은 진짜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가구매가 필요한 거예요. 리뷰 몇 개라도 만들어 놓고 상품에 대한 신뢰를 쌓아야 그 다음에 진짜 손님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쇼핑할 때 13페이지, 15페이지까지 들어가서 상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2페이지도 잘 안 봐요. 대부분 통합 검색에서 상위 6개, 많아야 10개 정도 보고 그 안에서 고르지 않으세요? 사람 마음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이어도 산꼭대기에 가게를 열면 손님이 안 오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죠. 상위 노출된 업체들은 다 가구매하고 트래픽 쓰는 거냐? 네, 맞아요. 물론 100% 다 그렇다고는 못하겠지만 실제로 상위권에 있는 업체들 중에서 이런 방법 안 쓴 데 찾기가 진짜 힘듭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한때 잘 나가던 분들도 매출이 자꾸 줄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네이버 커머스 전체 매출은 계속 늘어나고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래픽이랑 가구매 리뷰 이런 거 잘 활용하는 분들이 시장을 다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아예 트래픽 파는 강사님들도 많아졌어요. 저도 마케팅 회사 대표이자 직접 스마트 스토어 물건을 파는 셀러로서 이런 얘기하면은 아, 얘 또 트래픽 팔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상위 노출에 목말라서 별의별 방법 다 해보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트래픽이랑 가구매 이거 무작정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돼요. 제가 트래픽을 판매하게 된 이유도 시장에 사기꾼이 너무 많아서예요. 트래픽량 적게 넣고 비싸게 팔고 돈만 받고 연락 끊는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셀러 입장에서 답답하죠. 그래서 저는 약속드립니다. 마케팅 비용으로 장난 안 칩니다. 대표님들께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도 열었고요. 믿을 수 있는 업체 찾으신다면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하고 피드백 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건 트래픽이나 가구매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키워드 리뷰, 상세 페이지, 광고, 고객 관리 이런 기본을 확실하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이 되어 있는 제품이 상위 노출되었을 때 잘 판매가 되고 선순환 구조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키워드 분석해서 상품명에 잘 넣고 리뷰 이벤트나 체험단으로 진짜 리뷰도 모으고 상세 페이지도 사진, 설명, FAQ까지 꼼꼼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네이버 쇼핑 광고나 SNS 마케팅도 같이 활용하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래픽과 가구매, 리뷰 이런 거 다 필요하긴 한데 이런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키워드 리뷰, 상세 페이지, 광고, 고객 관리까지 같이 가야 진짜 매출이 올라갑니다. 혹시 이런 방법 더 궁금하시거나 아, 나는 진짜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one day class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릴게요. 제 채널이 아직 작아서 찾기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대표님들께 진짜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매출 대박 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